두 분 간에 어떤 상황에서 느끼는 감정적인 고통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. 그 간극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고 아내는 느끼는 것 같아요. 지금 몇 가지 에피소드들은 그때 그 현장에서 일어났던 사건과 어떤 반응들이 주고받아졌는지를 기가 막히게 기억을 생생하게 하고 있는 사건들이에요. 그게 다 상처로 남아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사건들이냐면 대개 남편은 뭔가 결과가 안 좋으면 내지는 상황이 꼬이면 그 순간에는 그 상황에서 개입을 선뜻 안 하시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회피 반응을 보이시는데 그 회피 반응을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아내의 실책을 딱 끄집어내세요. 딱 끄집어내면서 탓을 하거나 아니면 모른 척 외면을 하는 걸로 회피를 하시더라고요. 그게 대표적인 게 아까 그 학생의 사건이거든요. 결과가 좀 안 좋았던 사건이잖아요. 상황이 꼬였던 거잖아요. 그러면 그 꼬인 상황에서 남편은 탓을 딱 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들리냐면 잘 모르는 사람은 아주 치맛바람을 날리면서 극성을 떨면서 난리를 치고 학생회를 하더니 결국 그게 뭐야. 그러고 다녔지만 애들이 학교에서 무슨 어려움을 겪는지 알지도 못했잖아.
정확해.
그 쓸데없이 그 치맛바람 날리면서 그 수선을 떨고 설치고 다니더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정확해.
그러니까 그러셨어요? 그러니까 사실은 그거는 문제의 핵심 본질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야기거든요. 그러면 이분은 왜 이렇게 표현을 할까? 좀 이상하게 표현하는 거잖아요. 왜 그러실까 생각을 해보니까 딱 지금 아까 표현드린 대로 남편의 그러한 특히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는 다 회피를 하는 특성이 있어요. 그 문제 상황에 본인이 개입하는 게 두려워요. 잘 못 해낼까 봐.
학교 그렇게 자주 다니면서 애들에 대한 거는 전혀 몰라. 맨날 친구한테 듣고 있잖아. 어?
학부모 해하면서 내가 모르고 자시고 그걸 왜 따져 네가. 네가 다니면서 내가 학교 다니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안 힘들었는지 그건 안 궁금하냐?
이러면서 얘기를 하니까 아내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나는 너무 죽을 만큼 고통스러웠는데 당신은 내가 학생회를 하면서 그 일을 하면서 치맛바람을 날리고 설치고 다녔다는 걸로 표현을 해? 이 상황에서 느끼는 고통의 깊이가 이렇게 다르네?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아내 입장에서는 고통의 깊이가 너무 다르고 이 간극이 확 느껴지면서 서운한 것 같아요. 억울하고.
근데 남편이 그렇게 표현하는 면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럼 남편은 안 고통스러웠냐? 전 그렇게 보진 않아요. 그러니까 봅시다. 예를 든 거야. 예를 들어 둘째가 뭐 아팠어. 그때 청소가 안 돼 있을 때 만약에 남편은 애가 지금 치료받는 와중에 위생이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이거 이러면 이제 확 걱정이 돼요. 그럴 때 아, 이거를 안 치우면 어떡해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때 걱정이 될 때 아내가 청소를 잘 해놓지 않은 실책을 끄집어내서 아내 탓을 하는 걸로 이 중요한 상황을 처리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내는 지금 애가 아픈 이 상황에 당신은 청소 운운을 하고 있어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결혼 생활을 27년간 하시면서 서로의 마음을, 특징을 전혀 모르고 계셨던 것 같아요. 계속 이렇게 살면 나중에 너무 미워지죠.